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 아버지와 그리스도 예수께로부터 오는 은혜와 평강이 가득 넘치시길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대할 말씀은 디모데후서 3장 4절로 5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배신하며 무모하며 자만하며 하나님보다 쾌락을 더 사랑하며 겉으로는 경건하게 보이나 경건함의 능력은 부인할 것입니다. 그대는 이런 사람들을 멀리 하십시오. 구원받은 성도는 그리스도의 보혈로 거룩한 옷을 입게 된 자들입니다. 때문에 단지 거룩한 옷을 입었다라는 것에 멈출 것이 아니라 스스로를 다스려서 속사람이 그리스도로 거룩한 옷을 입은 자와 같이 행동하고 능력을 가져야 합니다. 바울은 경건의 겉모양만 있고 경건의 능력을 신뢰하지 못하는 자들과 함께하지 말라고 오늘 권면하고 있습니다. 성도는 어제보다 오늘 더 거룩하며 순전하고 깨끗해지는 삶을 사모하도록 택함받은 자들입니다. 그렇게 부르심을 입은 자들이고 때문에 성도의 사명은 거룩이 되어집니다. 거룩한 옷을 입은 성도는 자신을 거룩하게 할 뿐만 아니라 이 땅을 거룩하게 회복하는 사명을 가진 자들이 되어진 것입니다. 바울은 거룩을 향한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하지 못하는 이들로 인해서 이 땅이 죄와 고통으로 괴로워하고 있다라고 설명합니다. 세상이 점점 악해져 간다라고 말하지만 그러나 주님은 그렇게 말씀하시지 않습니다. 세상이 점점 악해져 가고 악이 커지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옷을 입은 자들이 점점 거룩을 잃어버리고 그 능력을 잃어버리며 세상에 거룩을 심는 자들이 아니라 세상에 도리어 악을 세워나가는 자들이 되어졌기 때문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세상은 원래 악했지만 거룩을 사랑하고 거룩을 심는 믿음의 사람이 많았기 때문에 예전에는 악하지 않게 느껴졌을 뿐입니다. 바울이 디모데에게 경고하고 있는 것은 세상이 악하다가 아니라 믿음 있는 자들, 구원의 모양을 가진 자들이 거룩을 사랑하지 않고 세상을 좋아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때문에 바울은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을 신뢰하지 않는 자들과 함께하지 말고 깨끗한 마음으로 주님을 찾는 사람들과 함께 의와 믿음과 사랑과 평화를 이 땅에 심어가라고 권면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각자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거룩을 심는 하나님의 사람 되시기 바랍니다. 나 혼자만 거룩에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가정과 직장, 세상에 거룩을 심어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 하나님의 사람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할까요?
좋으신 하나님, 하나님의 거룩을 사랑하게 하옵소서. 거룩을 바르게 배우고 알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기쁨이 충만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성령님과 동행하시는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화이팅!